안녕하세요. 나합격 전기기능사 실기 저자 남대성입니다. 이번 시간은 파트 일의 전기사용 공구 및 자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챕터 일에 보시면 전기사용 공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공구들이 참 많이 보이실 거예요. 첫 번째, 드라이버입니다. 필수 공구가 되겠고요. 어, 작은 나사 및 나사못을 돌려받기 위해 사용되는 공구입니다. 거의 대부분은 전동 드라이버를 쓰, 쓰신다라고 보시면 되겠지만, 그래도 전동 드라이버를 쓰기 좀 애매한 부분에서는 드라이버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드라이버를 어, 지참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보시면 펜치가 나옵니다. 펜치는 필수 공구까지는 아닙니다. 필수 공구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지참하실 분들은 지참하시고, 그렇지 않으시면 빼셔도 괜찮은 공구가 되겠습니다. 굵은 전선의 절단 및 접속을 할 때 펜치를 사용합니다. 자, 와이어 스트리퍼는 필수 공구입니다. 전선의 피복을 벗길 때 사용되는 공구고 반드시 준비해야 될 어, 공구가 되겠고요. 현장에서는 이 와이어 스트리퍼 역할을 펜치로 많이 사용되고, 사용하고 계신데, 실제 어, 시퀀스 제어에서는 펜치보다는 와이어 스트리퍼가 더 빠른 작업을 보입니다. 그래서 와이어 스트리퍼 준비하시고, 토치램프, 토치램프는 피브이씨 합성 수지관을 가열해서 배관을 구부리는 데 사용되는 어, 공구입니다. 실제 전기기능사에서 토치램프는 거의 사용하지 않고 토치램프의 역할을 스프링 밴드란 것으로 대체를 하고 있습니다. 지참하지 않으셔도 되는 공구가 되겠고요. 그 다음 pressure tool 나오는데, pressure tool은 압착기입니다. 압착기. 터미널 접속 시 사용되는 공구고 전기기능사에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나오는 공구가 전동 드라이버입니다. 전동 드라이버는 대단히 중요한 공구이기 때문에 반드시 어, 지참을 하셔야 되겠고, 이 전동 드라이버를 이용을 해서 전기 공사 작업에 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피브이씨 커터, 이것도 반드시 지참을 해야 되는 공구입니다. 피브이씨 파이프, 어, 피이관, 씨디관이라 하죠. 이것들을 어, 절단할 때 사용되는 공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나오는 게 벨 테스터입니다. 이것은 회로의 도통 실험을 목적으로 하는 공구로서 반드시 지참해야 될 공구가 됩니다. 이 벨 테스트 이용해서 내가 제대로 어, 시퀀스 결선을 했나 하지 않았나 그것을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줄자가 나오는데 이 줄자는 완전, 완전 필수 공구는 아닙니다. 챙기실 분들은 챙기시고 그렇지 않으실 분들은 오십 센티미터 자 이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줄자는 굳이 챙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 스프링 벤더가 나옵니다. 이것은 토치 램프 역할을 대신하는 것으로서 피브이씨, 피관, 피관을 이제 구부림, 즉 배관을 구부릴 때 사용되는 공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드시 지참하셔야 돼요. 자, 두 번째 전기 사용 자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관입니다. 십육 밀리미터 피브이씨 파이프관을 말하고, 어, 특성을 쭉 적어놨는데 피이관이라는 배관은 요걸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구부릴 때는 스프링 벤더를 사용하여 구부림 작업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피이관에는 반드시 피이관용 커넥터를, 어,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 피이관용 커넥터는 컨트롤 박스와 배관, 그리고, 어, 제어함에 해당되는, 제어함에 해당되는 나무 판때기, 나무 판때기 부분에, 어, 삽입을 하는, 어, 연결 고리 역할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드시 박스, 박스와 배관, 그 다음에 컨트롤 박스하고 배관을 연결할 때는 이 피관용 커넥터를 사용을 하여야 한다. 자, 그 다음 씨디관, 씨디관이라고 명칭되어 있는, 어, 부분에서는 요 씨디관용 파이프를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다른 말로 주름관이라고 하고, 이 씨디관을 작업할 때는 스프링 벤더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씨디관을 이용을 해서, 어, 배관과 박스, 그 다음에 배관과 컨트롤 박스를 연결할 때는 반드시 이 씨디관용 커넥터를, 어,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나오는 게 좀 특이한 게 나오는데, 어, 티알에프 씨브이, 즉 가교 폴리에틸렌 절연 난연성 비닐 sheath 케이블. 말은 어려운데 전원 부분에서는 이 케이블을 사용합니다. 이 케이블 안쪽을 보시면 심선이 네 가닥이 나와 있어요. 실제 전기기능사 심선 색, 색상을 보시면 흑, 적, 그 다음에 어, 청색 대신에 백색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 녹색, 이렇게 네 선이 있습니다. 실제 이 백색선 대신에 실제 전기기능사에서는 어, 청색 부분에 이 백색 선을 사용합니다. 이 부분은, 어, 감독관이 얘기를 해주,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반드시 경청하시고 실수하지 않도록 합니다. 심선 색상은 실제 이 케이블의 심선 색깔은 흑, 적, 백, 녹이고 백색 부분은 실제 전기기능사에서 청색 역할을 합니다. 청색 역할. 그리고 이 케이블 부분에서는 반드시 케이블 전용 커넥터를 사용합니다. 케이블 전용 커넥터를 사용한다. 사용 전선은 일 점 오 밀리미터 제곱, 이 점 오 밀리미터 제곱을 사용합니다. 지금 이 노란색 선이 일 점 오 밀리미터 제곱, 즉 일 점 오 스퀘어를 쓰고요. 요 색깔이 있는 부분이 이 점 오 밀리미터 제곱을 사용합니다. 요게 좀 가늘고요. 요게 굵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노란색 선은 보조회로를 결선하는 데 사용되고, 이 색선은 주회로, 즉 모터 부분에 있는, 어, 주회로 부분을 결선할 때 이 색선을 사용합니다. 녹색 선은 접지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시험을 볼 때 이러한 기호의 도면상에 이러한 기호가 있는 게 있습니다. 네모칸에 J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정션 박스 혹은, 어, 조인트 박스예요. 이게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사각 박스, 팔각형으로 되어 있는 것을 팔각 박스로 되어 있는데, 특징은 사각 박스는 면당 배관을 두 개 혹은 세 개를 연결할 수 있고 보통 두 개를 연결합니다. 팔각 박스는 면당 배관을 하나씩 이렇게 연결할 수가 있어요. 이것은 도면을 보시면 바로 알기 때문에, 어, 쉽게 적용을 시킬 수가 있을 겁니다. 분기되는 곳이 두 개 이상이면 사각, 분기되는 게 이렇게 하나면, 어, 팔각 박스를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조인트 박스 혹은 컨트롤 박스에 배관을 연결하고 그 배관을 어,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 새들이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컨트롤 박스는 전기기능사에서는 보통 일 구, 이 구, 삼 구를 사용되고 요 빈 구멍에 램프나 스위치를 삽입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어함 내부에 사용되는 자재로서는 단자대가 있고요. 들어오는 것과 나가는 선을, 어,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단자대입니다. 약호로는 티비라고 사용되고 있어요. 티비. 그 다음 퓨즈 홀더라는 게 나옵니다. 퓨즈 홀더. 퓨즈 홀더의 약호는 F라고 쓰고, 이때 F 곱하기 이라고 돼 있으면 퓨즈가 두 개 있다. 그 두 개가 이거의 개수가 두 개가 아니라 꼽을 수 있는 게 두 개라는 겁니다. 요게 하나만 있을 때는, 어, F 곱하기 일, 두 개 있을 때는 F 곱하기 이, 세 개 있을 때는 F 곱하기 삼 이렇게 사용되고, 이 부분에는 유리 퓨즈를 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전기기능사에서 유리 퓨즈를 주기 때문에 작업이 다 완료된 상태에서는 유지, 유리 퓨즈를 삽입을 하시고 이렇게 뚜껑을 씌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렇게 생긴 모양이 나오는데 이게 배선용 차단기라고 합니다. 삼십 암페어짜리를 주로 주고요. 약호로는 엠씨비라고 합니다. 엠씨비. 이 배선용 차, 차단기는 과전류, 순간적으로 큰 전류가 흘렀을 때 전류를 차단해서 회로를 보호하는 목적으로 사용되는, 어, 장치가 됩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보시면 소켓류들이 나오는데, 어, 팔 핀, 십일 핀, 십사 핀 소켓이 나옵니다. 이 중에서 팔 핀 소켓 같은 경우는 여러 형태의 계전기를 꼽을 수 있습니다. 뭐 릴레이라든지 혹은 타이머라든지 혹은 플리커 릴레이라든지 혹은 플리트리 스위치, 온도 계전기 등 여러 형태의, 어, 계전기들을 삽입할 수 있는 일종의 계전기 소켓 홀더라고 보시면 돼요. 자, 십일 핀 소켓은 십일 핀 릴레이만 삽입을 할 수 있습니다. 십사 핀도 마찬가지 십사 핀 릴레이 계전기를 삽입할 수 있는, 어, 전용 소켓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십이 핀 소켓이 나오는데 십이 핀은 보통, 어, 엠씨라고 되어 있는 마그네틱 코일, 다른 말로 피알이라고 합니다. 피알, 엠씨 같은 말입니다. Magnetic coil, power relay, 이것들을 꼽을 수 있는 소켓, 혹은 이오씨알이라는 과전류가 흘렀을 때 모터를 보호하는 계전기를 꼽을 수 있는 소켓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십이 핀이라고 되어 있고 여기에다가 엠씨 혹은 이오씨알이라고 이름을 정해줄 것이니까, 어, 그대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와이어 커넥터라는 게 있습니다. 이 와이어 커넥터는 전선과 전선을 접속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준 후에 접속된 부분은 직거리 접속을 하고 직거리, 직거리 접속을 한 부분에 이렇게 머리 부분에 씌워주는 요것을 와이어 커넥터라는데 실제 전기기능사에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케이블 타이입니다. 어, 제어판 작업을 끝낸 다음에, 끝낸 다음에 전선을 가지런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타이 작업을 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 배관 작도나 기기들을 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분필, 그 다음에 유성펜, 종이 테이프 등을 사용하니까 준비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